여자친구 자취방에 혼자 있는데 갑자기 삐삐삐삐 비밀번호 누르는 소리가 났음. 편의점 간 여친이 돌아온 줄 알고 문 옆에 숨어있다가 까꿍하고 나왔는데 모르는 남자가 문 열고 들어오는 거임. 깜짝 놀라서 누구시냐고 물어봤더니 문 따고 들어온 남자가 당당하게 하는 거임.
여기 재용이 집 아니에요?
친구 집이랑 헷갈린 것 같아서 몇 호실 오셨어요? 하고 물어봤더니 얼버무리면서 그냥 가려는 거임. 순간 쎄한 느낌 들어서 근데 비밀번호 어떻게 아셨어요? 했더니 하길래 그럼 그 친구한테 전화해보세요 하니까 갑자기 계단으로 미친듯이 도망가버림.
친구가 알려줬어요.
일단 바로 경찰에 신고했는데 너무 이상해서 검색해보니까 마스터 비밀번호라고 도어락이 다 열리는 번호가 있었어. 공장 출고 때부터 대부분 마스터 비번이 공공공공 일이삼사 구구구구로 설정되어 있고 가끔 집주인이 비상용으로 따로 설정해두는데 대부분 사용자들이 마스터 비번 존재 자체를 모르고 있음. 지금 당장 인터넷에 도어락 모델명 검색해서 마스터 비밀번호 존재 확인하고 삭제 방법에 따라 제거해야 함. 이 설정 안 바꾸면 문 열어놓고 사는 거.
사람 이렇게 후리는 거 아닙니다, 오 과장님. 예?
감사팀까지 왔지만 돈을 빼돌렸다는 혐의점을 찾지 못한 상황.
아, 이거 요르단에서 팩스 하나 쓰면 이거 큰 오해 생길 뻔했습니다.
이기든 지든 두고 싶은 수는
예, 예, 팩스 하나 보냈거든요.
두어지게 마련이다. 아까 요르단 현지 회사랑 통화하신 거죠?
아, 예, 그렇죠.
거기에도 한국인이 있나요? 한국말로 통화하시던데.
그래 눈에 보이는 빈틈의 실.
아니, 워낙 큰 회사고 한국하고 거래하는 회사니까 한국 사람이 있죠.
계약 라인에 한국 사람은 없군요.
무하마드 인디라. 계약 세상에 가장 자주 등장하네요. 임원입니까? 저쪽
엠디입니다.
사람 이렇게 후리는 거 아닙니다, 오 과장님. 예?
감사팀까지 왔지만 돈을 빼돌렸다는 혐의점을 찾지 못한 상황.
아, 이거 요르단에서 팩스 하나 쓰면 이거 큰 오해 생길 뻔했습니다.
이기든 지든 두고 싶은 수는
예, 예, 팩스 하나 보냈거든요.
두어지게 마련이다. 아까 요르단 현지 회사랑 통화하신 거죠?
아, 예, 그렇죠.
거기에도 한국인이 있나요? 한국말로 통화하시던데.
그래 눈에 보이는 빈틈의 실.
아니, 워낙 큰 회사고 한국하고 거래하는 회사니까 한국 사람이 있죠.
계약 라인에 한국 사람은 없군요.
무하마드 인디라. 계약 세상에 가장 자주 등장하네요. 임원입니까? 저쪽
엠디입니다.
사람 이렇게 후리는 거 아닙니다, 오 과장.
요즘 배만 점점 나오고.
Body language.
Hello, it's me. Hello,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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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it's me.
평생 살 안 찔 것 같은 장원영이 냉장고 속에 아껴두고 먹는 애정템이 있음. 소문난 피스타치오 덕후답게 스프레드까지 피스타치오로 먹는데 첨가물 하나도 안 들어가고 피스타치오랑 마카다미아만 들어감. 달지 않고 고소한데 칼로리도 낮아 다이어터들 사이에서도 인기 많고 빵, 과일, 요거트 어디다 곁들여도 건강 간식 완성임. 장원영은 또 두바이 초코.
와, 이거 왜 이래요?
전혀 못해요. 음식을 할 때 한식은 공식이 있어요. 어? 한식은 그냥 그거 하나만 딱 외우면 무조건 맛있어져요. 열정? 아니요. <laughs> 양념이 있는데 네. 간설 파마 후참깨라고. 간설 파마 후참깨. 간장, 설탕, 파, 마늘, 후추, 후추 참깨, 참기름, 마늘입니다.
참기름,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경북 청송의 한 도로, 자동차 한 대가 하천에 떠내려가다 갑자기 멈춰섭니다. 잠시 후 깨진 뒷유리로 무언가 보이더니 사람이 튀어나오는데요. 여성이 밖을 살피더니 어린아이와 함께 뒷유리로 빠져나와 지붕 위로 올라갑니다. 그런데 이곳은 차량 통행이 드문 시골길로 구조대가 올 때까지는 한참을 기다려야 합니다.
어, 잘렸다, 잘렸다.
여성은 아이가 놀랄까봐 안아주며 안정시키는데 차량이 다시 떠내려갈까봐 움직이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알고 보니 이 차량은 도로를 주행하다 물웅덩이를 발견해 피하는 상황에서 하천으로 추락해.
아,
요르단 사업은 어떠세요?
박 과장의 비리가 묻었던 사업을 언급하는 글에
장그래, 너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신입이라 잘 모르는 모양인데 남의 사업 뺏어오는 거 아니야?
당연히 냉담한 반응이 이어지지만 그래는 한 번 더 어필해보는데
그 사업에서 비리를 걷어내면 매력적인 아이템 같아서요.
그렇게 회의가 중단되고 고민에 빠져버린 영업 삼 팀.
아!
수 있는 오해, 예상 밖의 피해가 짐작된다. 그러나 신입의 입에서 나온 파격적인 아이디어에 누구 하나 쉽게 아니라고 말하지 않는다. 좀 묘하다. 하기 싫은 것이냐, 해봤자인 것이냐, 해서는 안 되는 것이냐, 그럼에도 할 수도 있는 것이냐.
그럼에도 해서는 안 되는 거죠.
타 팀의 성과를 떡먹기로 가져온다는 오해가 싫으니까.
아무 이해관계 없는 팀조차도 그래요.
그렇지.
미쳤어? 그건 아니지. 신입 얘기에 넘어가서 너 어떻게 된 거 아니야?
그럼 버릴까?
버려. 그거 말고도 할 거 많아.
많지 않으면 해도 될까?
말장난하기야?
요르단 사업은
미친년 또 왔네?
일 인이세요?
혼자 오면 안 돼요?
제일 잘 나가는 밥입니다.
아!
제일 잘 나가는 메뉴 말고 뭐가 제일 맛있냐고요.
드실 만큼만 부탁드립니다.
아니, 맘껏 먹으라면서 맘대로 많이 먹으면 안 돼요?
죄송합니다.
양이 너무 적은데?
아,
저 손님! 다른 손님한테 방해가 될 수 있으니 휴대폰 소리.
자는 것도 진짜 중요해.
피씨방 대표 메뉴 짜게치. 다들 한 번쯤 먹어.
뭐 할까요? 뭐 하고 놀까요?
남이 끓여줘서 그런지 유독
이 아빠는 지금 겁에 질렸습니다.
No. My God, she's got a whole handful.
아빠가 괴로워하며 말하는데요.
No. No,
그때 겁에 질린 아빠의 배 위로 딸이 올라오는데 아빠를 향한 사랑이 너무 넘쳐버렸네요. 이 아빠는 지금 겁에 질렸습니다.
아,
아빠가 괴로워하며 말하는데요. 그때 겁에 질린 아빠의 배 위로 딸이 올라오는데
원셔틀 수비용입니다.
장윤철의 리버쇼가 시작됩니다.
투 셔틀이거든요. 투 셔틀 삼 리버. 자, 투 셔틀 삼 리버.
아, 삼 예 좋고.
자, 셔틀 그냥 리버.
아,
셔틀 떨어졌고요. 리버 둘 살아남으면은 네. 자, 지상 물량 다 동원해서 일단 막아야 되거든요.
Dragoon입니다.
리버 도망가야 됩니다. 리버.
자, 리버.
자, 셔틀.
살릴 수 있는 하나, 하나, 하나.
와, 지금 컨트롤 아직까지 좋고요. 네.
자, 이게 물량이 자, 지금 케이티가 좀 많이 늘어나 있는
셔틀 때려야 되는데, 셔틀 때려야 되는데, 어, 결국 여기서 자, 리버 하나 남겨놓고 삼 zealot
셔틀, 어, 자, 이거를 아니, 리버 쇼가 지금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네, two dragoon 또 위에다가 세워놓고 리버 때문에 리버 때문에 이거를 밀어내질 못해요.
네,
아!
진짜 바보로 만들고 있거든요, 셔틀 플레이로.
그렇죠.
네. 또 이, 입구 쪽에 또 dragoon도 둘 들어왔어요.
아!
야, 이거는
자, 옵저버도 있고. 아, 옵저버도 있어요. 옵저버. 원셔틀 수비용입니다.
장윤철의 리버쇼가 시작됩니다.
투 셔틀이거든요. 투 셔틀 삼 리버. 자, 투 셔틀 삼 리버. 어,
자, 까이기 전에. 자, 셔틀 그냥
커피 한잔하고 공부하러 가시죠.
결국 자판기 커피 마시러 같이 왔지만 미나의 말에 동전을 넣어 커피 한 잔을 뽑아주는 조장.
동전 없는데. 감사합니다.
다우 오피스.
아, 이열 좋고.
예, 우영우 변호사 들어와요.
사건을 주며 집행유예를 받아오라고 시켰는데 작성한 변호인 의견서를 보니
무죄라니. 처음부터 검찰에서 피고인한테 집행유예 주려고 마음먹고 있는 사건이에요. 변호사가 피고인 옆에 가만히 앉아있기만 해도 집행유예가 나오는 사건이라고. 유무죄를 다퉈야 될 사건이면 내가 이걸 우변한테 맡겼을까? 오늘 첫 출근인데
아, 사열 좋고.
이 사건은 유무죄를 다퉈야 하는 사건입니다.
왜요? 왜 그렇게 생각하는데?
이 사건은 형사사건이니까 사람들은 보통 형법에만 초점을 맞출 겁니다. 하지만 그러면 답이 안 보여요. 핵심은 민법에 있습니다. 민법 천사 조 고의로 직계존속 피상속인 그 배우자 또는 상속의 선순위나 동순위에 있는 자를 살해하거나 살해하려는 자는 상속을 받을 수 없다. 살인미수죄가 인정된다면 피고인은 남편이 죽고 난 뒤 엄청난 경제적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피고인의 미래까지 생각한 완벽한 정답.
오.
우영우가 변호사 역할을 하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이것을 계기로 인식을 바꾸게 된다.
숨겨진 쟁점을 잘 찾았어. 이런 거 내가 먼저 봤어야 되는데 내 생각이 짧았네.
이제라도 아셨으니 됐습니다.
자신의 잘못과 후배의 뛰어남을 빠르게 인정한 멋진 상사 정변.
예, 우영우 변호사 들어가.
야식까지 만들어주는 하우스 바카스도.
야, 박카스 한 개 주이소.
박카스 있나?
없는데.
급하게 심부름시키고
하나 박카스 두 박. 신장로 가서 싸움.
예.
달려가는 어린 무식.
진짜예.
문 닫은 슈퍼를 연다.
누구? 와, 장구의 아들 아이가.
박카스 두 박스 있어.
자다 깬 아저씨가 서둘러 박카스를 준다.
야밤에 욕본다.
초롱초롱한 얼굴의 무식.
감사합니다.
그래.
잔돈은 스리슬쩍 챙기는 무식. 한두 번 해본 게 아니다. 이제 자릿세 수금하는 무식아빠. 쏠쏠한 수입에 절로 미소가 나오고 뭔가를 발견하는 무식아빠. 열심히 공부 중인 무식을 보는데
백 번씩 쓰라. 아버지가 가르쳐주는 게 아주 좋았어. 이때부터 공부에 재미가 들렸어.
아! 이래서 영어 선생까지 된 무식이다. 야식까지 만들어주는 하우스.
야, 감튀 붙는다?
어?
왜?
아, 내 감튀 안 부어 먹는데.
아, 쏘리 쏘리 몰랐다.
아,
첫 번째 원칙, 감튀는 모르는 척 부어라.
두 번째, 욕심을 겉으로 드러내지 마라. 세 번째, 감튀가 쏟아지는 순간 판때기는 시작된다. 어, 나 거기 케첩. 욕망은 케첩 뒤에 감춰라.
야, 케첩 더 없어?
또 없어? 왜 이거밖에 안 줬지?
아,
상대의 약점을 미리 파악해.
나 쓰레기 미리 치워놓는다. 꺼진 불도 다시 봐라.
야, 맛있다. 어, 야, 거기 휴지 있나?
휴지? 어, 여기.
어, 쌍
자, 왜 그랬었니? 보라보라 양반 있나요? 예? <laughs> 보라보라
자, 튀김을 오늘 좀 적게 줬나 보다, 그지? <laughs> 그러게.
참 신기하네.
보라보라 누나를 왜요?
야, 감튀 붙는다?
어?
한, 한 번만 살려주십시오, 주머니.
전무를 찾아온 박 과장.
아!
네, 전무님.
그 정도 가지고 뭐.
일단 박 과장을
보라보라 누나를 왜요?
상사민이 때에 따라서 사기꾼도 되고 갬블러도 되고 그러는 거지 뭐.
네, 그렇죠. 저 기름칠도 하고.
지난번 우리 딸의 결혼식 때 고마웠다.
네?
공항에서 곧장 왔지 아마. 숨이 턱에 차서 뛰어오던 모습이 기억나.
예, 저 출장 중에 부랴부랴 오느라.
아, 안 나오냐?
정식이 네가 그런 놈이었는데 조금 늦긴 해도 시간에 못 맞춘 적은 없었는데 말이야.
바닥 좀
한데 이번엔 늦었구나. 아니.
여기에는 지금 안 계시는데 저기 단톡방에 계실 텐데.
결국 박 과장을 내치는 최전무. 그렇게 많은 책임자들이 좌천을 당하고
단톡방에 계실 거예요.
김상무님은 벌써 사직서 냈다.
이번 겨울방학 지나면은 니들 고삼이다. 새끼들 벌써부터 불안불안해가지고 눈치나 보고 어리버리 하지 말고 방학 때 실컷 놀아.
아, 치. 그렇지.
운동도 하고 체력을 길러야지. 어? 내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니들 갈 대학은 이미 다 정해졌다. 그리고 내가 살아보니까 대학만 대학이 아니야. 세상이 다 대학이더라.
아!
좀 멋있는 얘기를 좀 하면 반응을 좀. 야, 내가 그리고 저 그 고삼 담임 한번 해보려고 그랬거든? 원덕이하고 혁주 때문에. 교장 선생님이 하지 말라 그러더라.
아!
니들 진짜 그 학부모회에서 공부 안 시킨다고. 고삼 돼서 담임 아니라고 나한테 생각하면 니들 다 죽는다.
아! 좀 들어가 봐봐.
내년에 보자. Happy New Year.
제게 기본을 가르친다는 건 핑계일 뿐이고 그냥 저를 싫어하시는 거로밖에 생각되지 않는데요.
강대리에게 들이박는 백기.
내일 봅시다.